아이고, 배야.
대박 벤처기업을 찾기 전 급하게 들려야 할 곳이 있다는데요.
아이고, 아유, 가겠네.
아유, 아우, 냄새. 아우, 대체 뭘 먹은 거야?
그 뒤끝 냄새 어떻게 없애는 방법 없습니까?
올려보겠습니다. 색깔이 바로 바뀌죠.
어우,
지금 냄새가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.
암모니아 성분이 있으면 색이 변하고 없으면 변하지 않습니다. 냄새 잡는 장치를 가동하면 순식간에 물 색깔이 바뀌는데요. 암모니아 성분이 수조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.
이 기계가 액체 이 물에다가 암모니아를 녹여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pH 시험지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
예?
pH 시험지 아까처럼 색깔이 안 바뀝니다. 예, 다시 올라옵니다.
와, 신기하다. 그럼 코 한번 대볼게요.
네. 용기를 내십시오. pH 시험지가 믿게 해줍니다.
안 나요. 아, 끄면 다시 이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네.
껐어요?
네.
꺼졌어요? 오, 바로 올라온다. 야!
코 대보실래요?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
아, 그래도 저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.
아예 안 됩니다. 아예 안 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되는데!
아, 이게 암모니아 눈물인지 이게 감격의 눈물인지 모르겠어요.
과연 어떤 원리로 냄새를 없앨까? 대소변의 냄새 성분은 황화수소, 암모니아 등으로 물에 잘 녹는 것이 특징인데요. 장치를 이용해 냄새를 수조로 끌어올린 후 물에 용해시키는 것입니다.
아, 가족 간에라도 이건 굉장히 불편한 거다. 이 문제는.